성공 비즈니스를 위한 모든 것을 누리고 싶다면 지금 무브하라. 지금 뉴브하라. 광교에 이어 동탄에서도 이제는 뉴브 시대. 성공 비즈니스를 위한 동탄 테크노밸리의 가치, 동탄 우미뉴브. 판교 테크노밸리 2.3배, 광교 테크노밸리 5.7배, 입주기업 약 4,500개, 상주인구 약 20만 명, 삼성전자, 이케아, 3M, 두산중공업 등 글로벌 기업들이 선택한 비즈니스의 중심. 동탄 테크노밸리는 최고의 투자 가치, 최고의 미래 가치를 지닌 곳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SRT를 통해 전국 주요 도시와 보다 빠르게 연결되며 개통 예정인 GTX를 통하면 삼성역까지 단 20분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덕원에서 동탄까지의 복선 전철 및 용인 서울, 경부 고속도로를 비롯한 광역도로망에 이르기까지 사통팔달 교통망을 갖추고 있는 동탄 테크노밸리. 그 가운데서도 트램 2호선의 역세권에 선보일 예정인 우미뉴브는 동탄역, 테크노밸리, 동탄 신도시와 더욱 가깝게 연결돼 동탄 테크노밸리 지식산업센터의 새로운 물결을 당당히 주도할 것입니다. 지하 1층, 지상 21층의 우미뉴브는 경부고속도로에서 보이는 지식산업센터로 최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우미뉴브는 합리적인 설계로 더욱 돋보입니다. 1인 기업부터 제조업까지 입주 기업의 특성에 맞는 다양한 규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량 접근성이 쉬운 드라이브인 시스템, 물류 편의성 향상을 위한 도어투도어 시스템, 화물용 엘리베이터와 연계한 하역 시스템 등 입주 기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으며 지식산업센터 내 발코니를 설치하고 법정 대비 190% 수준의 주차 공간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부대 시설과 쾌적한 비즈니스 환경으로 입주 기업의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미뉴브의 상업시설 브릭스톤은 보행자의 진출입이 쉬운 스트리트형으로 구성되어 그 가치를 더해줄 것입니다. 신용평가 기관으로부터 최고 등급 triple A를 획득하며 안정적인 부동산 종합회사로 검증된 우미건설은 광교에 이어 동탄에서 새로운 성장 시대를 열어줄 것입니다. 이제 동탄에서 새로운 뉴브 시대를 만나십시오. 성공 투자의 새로운 기준. 동탄 우미뉴브.